오! 놀라운 피지컬로 비차님의 간을 쪼기에 꺼낸 고등교육받은 세구세구 찬양해. 맞지? 맞지? 이거 그거 아니야? 옛날에 비차님이 나 다이아검으로 나 찔러는 그거 있었잖아요. 마크할 때. 마크할 때 나 죽였잖아. 그거에 대한 복수죠. 복수. 반대로 이번에는 내가 잡았다 이 말이다. 언니를 무시하면 이렇게 큰 코 다친단다. 찬아, 알았지? 고고. <laughs> 아, 열심히 그리던 도중 세구가 에이스로 등극한 다음에 또 하나 그려야 되는. 나 비차님한테 간한 적 없어요. 그런 적 없어요. 나 와꾸님께만 뜯기지 않았나? 비차님께도 뜯겼었나? 아, 두 번째 때 뜯겼구나. 아, 아이, 젠장할. 비찬 지켜주는 세구 드론. 그치? 나 그래도 첫 판에 어시스트 좀 했어. 드론고 아니라고. 첫 판에 좀 몇 번 캐리했어. 맞지, 맞지. 이게 맞아요. Good.